예, 오늘은 그 ISA, 그러니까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처음에 ISA 나왔을 때 저는 좀 그렇게 썩 이렇게 막 내키지가 않았어요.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비과세 한도가 일단 정해져 있고 아이알피에 비해서 되게 세제 혜택이 좀 빈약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차라리 뭐 ISA 하느니 그냥 아이알피에 더 넣는 게 나은 것 같아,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생각이 최근에 바뀌었어요. 왜냐면 제가 올해 초에 좀 해외 이티에프를 많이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익이 사실 좀 많이 났습니다. 어 근데 좀 이걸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제 해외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 팔면은 그 이익 본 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돼요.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 내야 되거든요. 이게 멱살 잡힌 겁니다. 이게 이익이 났기 때문에 이걸 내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늦던 빠르던 이 세금 내야만 되는 거죠. 저한테 일종의 부채예요, 이 세금은. 근데 이걸 만약에 제가 아이에스에이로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세금 안 내도 돼. 안 내도 되고, 설사 내더라도 이제 이백만 원 초과되는 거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 이제 분리과세가 되거든요. 낮은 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십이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 구 점 구 퍼센트 세금 붙는 거에 대해서는 그 세금 그 캡이 없거든요. 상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한대로 이익 내면 무한대로 세금을 아낄 수가 있는 거야. 저도 이거를 사실 ISA 이거 촬영을 하려고 이 내용을 준비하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이제 유튜브 찍으려고 ISA 준비를 하면서 이제 문득 깨달은 거죠. 아, 내가 진짜 바보짓 했구나 라는 걸 그때 깨달은 거죠. 어, 이게 되게 아이에스에이라 그러면 이게 영어이고 또 이름도 한국 이름이 더 어려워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이게 뭔지 잘 감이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제일 가장 유사한 비과세 상품, 그러니까 이게 아이에스에이는 비과세 상품이거든요. 세금이 붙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스에이랑 가장 유사한 재형저축 계좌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걸 바탕으로 ISA 계좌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재형저축의 해지 예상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제 거 계좌의 만기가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십일월 이십이일. 자, 만기까지 한번 조회해서 볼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시면 이자가 이백오십오만 원, 그리고 소득세 영 원, 지방소득세 영 원. 예, 세금이 하나도 붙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를 만약에 일반 예금으로 했으면은 세금이 한 삼십팔만 원 나왔을 거예요. 근데 재형저축 같은 경우에는 이 세금이 안 나오죠. 예, 비과세 상품이니까. 이렇게 이자나 배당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지 않는 상품을 비과세 금융상품이라고 합니다. 음, 세금 안 내고 되게 좋죠. 이게 아이에스에이가 똑같은 거예요. 만기까지 유지를 하면 세금을 안 내는 거죠. 어, 근데 재형저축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좀 있었어요. 뭐냐면 일단 예금으로밖에 운영할 수 없었기 때문에 수익률에 되게 한계가 있었어요. 그리고 만기가 칠 년이었습니다. 이걸 만기까지 칠 년이라는 기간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어, 특히 사회초년생은 끝까지 못 가고 다 중도 해지해요. 뭐 제 주변에도 이거 만기까지 간 사람 저밖에 없어요. 다 중도 해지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처음 취지에 비해서 거의 뭐 호응은 거의 없었어요, 재형저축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아이에스에이죠. 뭐랄까, 이게 재형저축의 업그레이드판 같은 느낌입니다. 일단은 만기가 굉장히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어요. 재형저축 같은 경우에는 칠 년이죠. 근데 ISA 같은 경우에는 오 년만 만기까지 유지를 하시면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형저축은 재형저축 예금이나 재형저축 펀드로 이제밖에 운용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되게 고정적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산 운용을 할 수가 없었는데 아이에스에이는 그렇지 않아요. 이 아이에스에이라는 거는 어떤 하나의 그 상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안에서 예금을 하셔도 되고, 뭐 이티에프, 이엘에스, 뭐 펀드, 뭐 자유롭게 자산을 구성해서 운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되게 자유롭게 내가 그 안에 종목을 바꿀 수 있었다는 거죠. 어, 제가 계좌가 ISA 계좌가 있기 때문에 계좌 안에서 어떻게 상품이 운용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 ISA 계좌이고요. 백만 원 정도 들어있죠. 이거를 이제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금, 파생, 이티에프, 펀드 이렇게 네 가지 자산군이 있고요. 펀드를 먼저 볼게요. 어, 굉장히 많은 펀드들이 있습니다. 뭐 미국, 뭐 글로벌, 아시아 이렇게 있고요. 어, 이번에는 이티에프예요. 이티에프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중국, 뭐 골드도 있고 금도 있고요. 뭐 헬스케어, 아시아, 코스닥, 뭐 글로벌 인덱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금 한번 볼게요. 음, 음, 보세요. 막 엔에이치, 수협, 뭐 굉장히 다양한 은행들이 있습니다. 뭐 아이비케이도 있고요. 저축은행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서 제일 금리 좋은 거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이제 뭐 이엘에스나 이엘비인데요. 지금 어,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 청약할 수 있는 상품이 없어서 보이는 건 없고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ISA 내에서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포트폴리오의 형태로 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뭐 이 정도로 요건이 완화되고 좀 유연한 금융상품은 아이에스에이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ISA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은행 상품이 아닙니다. 그 원래는 이제 영국이라던가 일본 여기서 굉장히 활성화된 제도였거든요. 이게 굉장히 사회초년생이라던가 음, 국민들의 자산 증식에 많은 도움이 된다, 이런 보고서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도 그걸 벤치마킹 해가지고 만드는 게 아이에스에이예요. 어, 뭐 또 ISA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수수료 부분이 있어요. 어, ISA 같은 경우는 수수료 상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펀드는 일반적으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가입하시면 뭐 일 퍼센트 정도 선취 수수료를 떼시는데요. 어, 아이에스에이는 일단 영 점 삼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엘에스도 마찬가지예요. 수수료가 영 점 칠 퍼센트로 제한적입니다. 음, 이렇게 수수료에 상한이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어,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 점 몇 퍼센트 이런 게 차이가 크지 않아 보이지만 이게 복리로 나중에 적용되는 거 보면은 진짜 수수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상품에서 소요되는 수수료 줄이기 위해 노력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되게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 이 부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뭐 해지를 하지 않고 중도에 내가 필요한 금액만큼 중도 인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뭐 만기까지 안 가도 일부 금액을 해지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유연하게 자산 운용을 할 수 있겠죠. 어, 뭐 물론 단점은 좀 있어요. 이게 되게 그 서민이라던가 사회초년생들 재산 증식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다 보니까 그 굉장히 금융자산 많으신 분들은 가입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뭐 이자소득이 이천만 원 넘는다 이러, 이러면은 뭐 가입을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되게 안 좋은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그 가입 요건이 되게 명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되게 서류를 준비를 하셔야지 가서 은행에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세무서 가가지고 서류 떼가지고 은행이나 증권사 가서 가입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해보시면 굉장히 번거로우실 거예요. 직접 가야 되는 ISA가 굉장히 좋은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좀 잘 활성화가 안 된 부분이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서류를 떼가지고 은행이나 증권사 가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허들처럼 느껴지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좀 단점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제가 앞서서 이게 비과세 금융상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비과세 혜택이 되게 상한이 정해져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이백만 원까지입니다. 뭐 서민형이라는 상품을 가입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뭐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 한도가 되어 있지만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백만 원까지라고 보셔야 되고요. 어, 제가 아까 전에 재형저축에서 이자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온 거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은 이게 만약 재형저축이 아니고 아이에스에이였다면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비과세였겠지만 그걸 초과하는 오십만 원에 대해서는 이제 세금이 붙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납입 금액, 뭐 기간 이런 걸 생각을 하면은 이게 비과세 혜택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큰 그런 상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사실 이런 비과세 상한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사실 처음에 이 상품이 나왔을 때 음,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재형저축을 어차피 사용을 하고 있었고. 어, 그리고 또 뭐 단점이라면 이게 ISA 같은 경우에는 그 영구적인 상품이 아니었어요. 이제 최초에 나왔을 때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만 이제 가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몰되는 상품으로 원래 출시가 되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융기관들에서 뭐 금융상품이라던가 전산이라던가 이런 거 구비하는 것들을 음, 되게 많은 투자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게 아이에스에이가 별도 수수료가 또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전산이라던가 상품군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투자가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게 되게 좋은 소식은 이제 이게 영구적인 걸로 이제 제도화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일몰 제한이 없어지고 이제 영구적으로 언제든지 ISA 가입하고 이제 앞으로 영원히 이제 계속 롤오버 하면서 재산 증식할 수 있다는 어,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어, 그렇게 거의 그렇게 정해진 것 같아요. 이제 아이에스에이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없어지는 제도가 아니고 계속해서 지속되는 어, 지속적인 제도로 이제 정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SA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만든 상품이 아니에요. 이제 운용, 상품 운용 자체는 이제 증권사나 은행에서 하지만 이 제도라는 것 자체는 그 정부에서 입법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고 서민들이나 이제 사회초년생들 재산 증식을 도와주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면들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사회초년생이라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 이름도 되게 복잡하고 막 세금 얘기 나오고 제도도 복잡하고 그러면 되게 아마 주눅이 드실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이해하고 잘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어, 재테크라는 거는 되게 운전하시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되게 말로 들었을 때 그리고 막 설명을 듣고 공부를 했을 때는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내가 해보고 익숙해지면 사실 아무것도 아니고 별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줄 수 있는 효용이란 건 정말 큰 거고요. 재테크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직접 가입을 해보고 써보셔야지 실력이 늡니다. 그냥 뭐 ISA 뭐 가입 허들이 없어요. 천 원부터도 가입 가능하시기 때문에 되게 소액으로도 먼저 가입을 해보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금방 배우실 거예요. 이게 넓은 coverage의 상품을 다루고 또 그, 그거와 연결된 세금 이슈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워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재형저축 제가 앞에 보여드린 거, 이거는 지금은 가입하실 수가 없어요. 지금은 사라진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은 ISA 밖에 없어요. 비과세 상품은. 어, 한번 잘 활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ISA 관련해서 조금만 더 팁을 드리자면, 이제 국내에 상장된 주식, 그러니까 대부분 여러분이 사는 주식 대부분을 다 말하는 거예요. 세금이 안 붙습니다. 얘네들은 비과세예요. 세금을 가장 극대화해서 아끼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뭐 예금, 해외 펀드, 이엘에스 얘네들 위주로 하시면 세제 혜택을 가장 극대화하실 수가 있어요. 얘네들은 굉장히 세금에 취약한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ISA 계정 내에서 이 투자를 하시면 굉장히 세금 혜택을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그리고 이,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ISA 계좌가 있잖아요. 이게 제가 사 년 전에 가입을 한 건데 어떤 거냐면 그 ISA 계좌 가입할 수 있는 허들이 굉장히 낮아요. 뭐 제가 알기로는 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천 원이라도 가입을 미리 해 놓으세요. 왜냐면 저도 보시면은 이제 내후년에 이게 만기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제가 올해 돈을 넣어도 이 년만 있으면 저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미리 계좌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ISA 계좌를 미리 만들어 두셔서 이제 뭐 정 지금 종잣돈이 없다고 하시더라도 이제 ISA 계좌가 만기가 되게 인접한 시점에 이 뭐 이렇게 금융상품을 이제 ISA 계좌 내에서 활용을 하시면 되게 짧은 기간 내에 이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저는 지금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추가로 이제 어, 해외 펀드를 좀 추가로 사려고 하는데 그때는 ISA 계좌 내에서 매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아이에스에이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인 내용 다 말씀을 드렸고요. 음, 이제 다음에 ISA 말씀드릴 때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ISA 계좌 그거 만기가 될 때 한번 제가 비과세 혜택 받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운영을 잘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요점 정리.
아이에스에이는 현재 가입 가능한 유일한 비과세 금융상품입니다. 만기 오 년, 이십구 세 미만 청년은 삼 년을 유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 내에서 펀드, 이엘에스, 이티에프, 예금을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참 유용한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연간 납입 한도 이천만 원, 비과세 한도 이백만 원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요즘에 해외에 주식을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ISA 계좌를 통해 양도소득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당장 자금이 없더라도 미리 소액 계좌라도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비과세 혜택을 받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저축률 플러스 일 퍼센트의 버프가 적용됩니다.